우선 여러분들이 명캔을 실패하는 이유는 명캔이 뭔지 몰라서가 아니라 어느 타이밍에 명상을 눌러야 하고 어느 타이밍에 끊어야 될지를 몰라서일 확률이 높습니다. 아, 당연히 평타와 평타 사이에 명상을 써서 평타와 평타 사이의 간격을 줄이는 거 아니냐고요? 제 말은 그게 아닙니다. 이제부터 편하게 명상 전 평타를 전타, 명상 후 평타를 후타라고 부르겠습니다. 가장 많이들 하는 실수는 전타가 들어간 걸 보고 난 후에 명상을 써야 되는지 아니면 전타가 들어간 직후에 명상을 써야 되는지를 헷갈려 하십니다. 만약 전타 이펙트와 함께 명상을 쓰게 된다면 보셨나요? 이렇게 전타가 들어가기 전 명상이 꺼지면서 마치 지하철 단수 할아버지.
때린다. 안 때려.
그러니 꼭 전타가 들어가는 걸 보고 나서 최대한 빨리 명상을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반속이 딸리신다고요? 아니 이걸 못하면 롤을 왜 하는 거? 장난이었고요. 다음으로 후타를 치시면 되는데 전타와 명상을 쓴 다음 후타를 너무 늦게 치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명상을 쓴 직후 우클릭을 광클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누구보다 더 빠르게 명캔을 쓸 수 있죠. 추가적으로 명캔은 사타 전 아니면 사타 후에 쓰는 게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하지만 타워 명캔은 다릅니다. 흔히들 하시는 착각이 타워와 마이가 맞닿기 전에 명상을 써야 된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닙니다. 타워와 명상이 맞닿은 직후 명상을 써야 가장 안전한 타워 명캔을 아! 타워 명캔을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이의 잡기술 몇 가지 알려드리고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이의 Q로 상대를 막타 치려 하는데 상대가 점멸을 써서 거리가 벌려졌을 때는 풀 Q를 하지 말고 Q플을 하시면 이렇게 플래시가 나간 직후에 알파가 나가게 됩니다. 또한 상대에게 알파를 탔는데 상대가 죽으면 마이는 원래 자리로 돌아오게 되는데 이를 이용해 라인 마이를 할 때
아니 라인마이가 어때서?
라인 마이를 할 때 죽기 직전인 미니언한테 알파를 타 상대에게 데미지를 주는 동시에 나는 제자리로 돌아오는 원거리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마이의 E는 명상을 키면 쿨 타임이 멈추는데 이를 이용해 E가 끝나기 직전 명캔을 활용해 E 평타를 한 번 더 넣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진짜 아무도 모르는 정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꿀팁인데요. 아마 제 기억으로는 그 어느 유튜버도 이 꿀팁을 다룬 적이 없습니다. 먹그림자 마이를 쓸 때 컨트롤 일과 사를 번갈아서 누르면 취권.
아니 이거 벌레 챔프 팁이 이딴 거밖에 없어.
아, 그, 그 가운데 그 동그란 거 버튼 좀 눌러주면 안 되나? 그, 그, 아, 그 옆에 그 네모난 것도 좀 눌러주고, 그, 어, 요즘 세상이 참 각박해, 그거, 어? 좀 눌러주면 뭐 돈이 나가나 뭐가 나가나 한 번만 눌러줘, 한 번.